네, 캐리프로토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간이 오월 팔일 두 시 십칠 분을 조금 지나고 있고요. 자, 캐리프로토콜 지금 오늘장에서 굉장히 큰 상승 나오고 있는데요. 삼십 분 봉으로만 봐도 굉장히 큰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게 한눈에 봐도 보이고 있죠. 자, 지금 거래량까지 동반하면서 자, 오후 열두 시부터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캐리프로토콜 오늘 도대체 어디까지 상승을 할 거냐? 자, 그리고 자, 반등 나올 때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자, 하락할 때도 굉장히 크게 떨어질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따라서 자, 기존 보유자분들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겠고요. 자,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손실에 대한 걱정도 하셔야 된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두식이와 함께하는 무료 소통방 두식이 방이죠. 자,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문자로 두식이라고 보내주셔서 두식이 방 들어와서 실시간 캐리프로토콜 브리핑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캐리 프로토콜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브리핑을 나가는 거고요. 자, 실시간 브리핑은 두식이방 들어와서 자, 무료 브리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봉상 굉장히 큰 상승 나왔고, 자, 지금 보이는 이 볼린저 밴드 상단마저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자, 이 하락 패턴에서 상승 패턴으로 전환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점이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우상향 가능성도 있는 만큼 일단 일 차적으로요. 어디까지 상승할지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되는데, 자, 지금으로서는 이 십사 원 전 고점까지는 상승이 가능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일봉상으로 캐리프로토콜 딱 보기에도 이곳에서 매집봉 떴죠. 자, 매집봉 뜬 이후에 거래량도 없이 주가 하락하다가 한순간에 주가 끌어올리는데, 자, 그 올리는 과정에서 거래량 동반하고 자, 그렇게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자, 최대한 빨리 두식이방 들어와서 브리핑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이 방에 안 들어오시고 그냥 매수하신 다음에 십사 원까지만 일단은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하지만 언제나 변수가 어느 순간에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 브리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죠. 벌써 십일 원까지 올랐는데요. 자, 이게 오늘 십사 원까지 가면 좋겠지만 한 번에 크게 오르면 자, 한 번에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십 퍼센트대에서 마감을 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보이는 이 구름대 위에까지 올라와 줬죠. 자, 그렇게 큰 상승을 하고 있는 만큼 자, 앞으로 캐리프로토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다. 자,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만 보셔도요. 자, 이때 매집봉 뜨고 자, 지속적인 하락 이후에 한 번에 상승 나와주고 있죠. 캐리 프로토콜은요. 자, 지금 이, 이 전도 보시면은 자, 지속적으로 이러한 똑같은 패턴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입니다. 자, 한 번에 상승시켰다가 자, 하락시키고 다시 올리고, 자, 이번에도 똑같은 상황이죠. 자, 한 번에 상승시켰다가 떨어뜨리고 다시 상승시키는 자, 그러한 패턴으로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상승 나왔다가 급격하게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도달 이후에는 무조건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된다라고 안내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기서의 욕심은 뭐다? 자, 욕심은 결국 손실만 부를 뿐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매수는요, 기술적으로 진입이 가능한데 매도는 뭔가요? 자, 매도는 예술입니다. 자, 어느 순간에 매도를 하냐에 따라서 자, 수익의 차이가 커지는 만큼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은 예술처럼 매도를 한 이후에 수익을 보시면 된다라고 안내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자, 오늘의 코인 추천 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것도 무료로 나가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추천 시간은 보통 매일 오전 아홉 시와 오후 여섯 시에 진행이 됩니다. 평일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오전 시간 출근 시간 전과 퇴근 시간 후에 보통 코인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 추천 웬만하면 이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런데 긴급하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 오전 세 시에 드릴 수도 있고 새벽 세 시에도 나갈 수가 있으니까 자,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손실 복구하실 분들, 중장기로 가지고 가실 분들, 단타로 하고 싶으신 분들, 직장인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급등 코인도 알려드리고 코인 종목 무료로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코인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자, 위에 번호로 간단하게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이는 수익 인증이 실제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보내주신 수익 인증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단타로도 굉장히 계속해서 수익 얻어가고 있다라는 게 보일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큰 수익 얻어가고 있는 거 자, 한눈에 봐도 다들 보이실 거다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모두 이렇게 큰 수익 얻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손실이신 분들도 있는데, 자, 영상만 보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결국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결국 손실만 늘어날 뿐입니다. 자, 코인을 시작한 데 있어서 결국에 수익을 보고, 자, 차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도 살 수 있고, 집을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을 살 수도 있고, 자, 경제적인 자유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자, 저와 함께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차피 제가 지금 무료로 모든 분들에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이곳으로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영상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손실은 없고, 자, 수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감사합니다.